안녕하세요.
이름이 뭐예요?
진유한이에요.
유한이 몇 살이에요?
5살이요.
시작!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집에 있어.
아빠고 엄마고 애기
엄마도 기도.
아빠고는
나는 뚱뚱해. 엄마 곰은 날씬해. 애기 곰은 너무너무 귀여워.
으쓱
으쓱 잘한다.
잘한다.
사람들만이 생각할 수 있다. 그렇게 말하지는 마세요. 나무와 바위 작은 새들조차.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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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하얗게 눈 내리는 한겨울밤에 아이들 옹기종기 모여 앉아서 오늘도 할아버지 들려주시는 재미난 옛날 얘기 기다립니다.
저쪽에 분홍색 친구들 있는데 거기서 누구 제일 좋아해요? 누가 제일 마음에 들어? 가서 손가락으로 콕 찍어도 돼.
괜찮아. 이야기해도 돼. 응, 이야기해도 돼.
키키 좋아해요? 진짜? 그렇구나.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1학년 1반 15반 동은찬입니다. 저는 동물 흉내를 낼 있습니다. 먼저 고양이 흉내를 내보겠습니다. 두 번째 양 흉내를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 매, 매.
야, 너가 땡땡땡한테 나랑 놀지 말라고 했다며. 내가 떡볶이도 사주고 숙제도 도와줬는데 어떻게 그럴 수 있어? 내가 뭘 잘못했는데? 말해봐.
이렇게 연기해본 적 있어요, 가은이?
아니요.
처음이에요?
안녕하세요. 저는 6살 윤서연입니다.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우와, 눈이다. 신난 겨울이다. 신난다. 싱싱 썰매도 타고 펑펑 눈이 내리면 친구와 끼끼끼리 하하호호 웃으며 눈싸움도 만들고 눈싸움도 하자. 신난 겨울, 하얀 겨울.
배꼽?
배꼽
안녕하세요. 우리 예쁜 친구 이름이 뭐예요? 가영이 맞아요? 가영이는 몇 살이에요? 손가락으로 알려줘. 몇 살이지?
6살.
6살 맞아요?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우리 이제 아까 연습했던 거 사진 찍어볼 건데 한번 해볼까요?
네.
그러면은 민정이 요렇게 한번 해볼 수 있어요?
아니요.
그러면 어떻게 할 거야?
저 그냥 못해요.
그럼 민정이 선생님이랑 같이 해볼까? 그래, 가서 서보세요. 자, 선생님처럼 이렇게 꽃받침 해주세요. 앞에 날개 보고요. 예쁘게 스마일. 하나, 둘, 셋.
정말 사랑해요.
찰칵. 네, 하나, 둘, 셋.
사랑해요.
찰칵. 자, 하나, 둘, 셋.
뿌이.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자.
감사합니다.
네, 잘했습니다.